진짜 각성 한번 가야겠다 세나. 규마대 쟤는.
아, 존나 열받아.
오!
아, 개새끼.
아, 김 죽는다고 그래 김말해.
미니 미니 보는 중?
미니 찍어놨어요 형님. 미니 찍어놨어요. 계속 찍어놨어요 미니.
미니 존나 무섭다. 아, 씨발.
아 우부탄 씨.
미니 베르?
샤크 찍어놨어요.
샤크? 발컷? 앱솔이다.
<laughs> 각성 들어왔어요.
어, 눌렀다. 왔다, 왔다.
각성 들어왔어요 형.
투신.
뭐야 삼이 이야?
집 찍어주세요.
예, 삼 이.
각성만 계속 보고 있어요.
오케이. 위에 투신 누적.
어 쟤네 왜 저러냐 오늘. 어, 어, 와우랑 거의 같이 도착하겠는데?
보고 있어요.
아우, 씨부라, 나 또 찍혔네.
밖으로 나와버려.
나 밍태였다, 베르.
선수 중 선배를 만났으면 인사를 해야.
어, 적 왔다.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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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.
왔어요?
어디 애들이에요? 각성 애들이야?
아니야, 아니야. 브이아이피.
로덕이 뭐, 포 보고 있어요?
어, 브이아이피?
토, 어, 보는 중.
갈게.
붙인 거 보고 있어요?
가는 중이야, 가는 중이야.
로덕이 남은, 어, 푸 아직 있어요? 포 나이? 포 뭐야? 포 왜 가만히 있어?
에, 춘봉이 백업 지역.
로덕, 로덕이 나,
배려했어?
다크엘프, 다크엘프 보고 있어요?
배려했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음 들어가라.
야, 씨발, 가디언이 세 마리인데, 제발, 그랩 좀. 턴, 제발! 걸렸어!
그렇지!
알았어!
그렇죠, 나이!
<laughs>
강다이, 나이!